작년에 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돌아왔습니다. 미식의 도시 사 편, 이번 여행지는 바로 호남선 종착역 목포입니다. 이번 편 리스트 짜기 정말 힘들었습니다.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았던 도시 목포, 맛의 도시 목포, 낭만의 도시 목포. 그럼 바로 같이 가볼까요? 영상 마지막에 나오는 룡피셜 최고의 목포 먹거리 절대 놓치지 마세요.
남
여기 지금 목포에 나와 있는데, 목포에 비가 엄청나게 내리기 때문에 일단 식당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목, 목포 미식의 도시 말이 필요 없죠? 조기찌개 어때?
좋아.
아니, 조기찌개 백반 이 인이야. 조기찌개 처음 먹어봐. 첫 음식은 역시 전라도 백반입니다. 아, 근데 한상 진짜 푸짐하게 나오네. 일단 전라도에 왔으니까 김치부터. 그냥 김치입니다.
음.
이것도 고기고, 이것도 고기고, 얘도 고기고.
김치찌개 같이.
큰일 났다.
아, 한 그릇 밥 뚝딱 하겠는데?
한 그릇이 뭐야? 이거 세 그릇 먹어야 돼.
음. 대박.
조기, 조기찌개 처음 먹어봐.
음.
간 봐볼까? 와, 엄청 칼칼하네. 이 조기찌개가 약간 생선 조림 같은 거네. 좀 더 국물 있는 조림?
국물 있는.
맛있다 이거.
음.
십칠 첩 반상.
<laughs>
아니, 저 허영만의 백반기행이 붙어 있잖아 지금 여기.
어, 어.
근데 저게 만약에 안 붙어 있었더라도 이게 지금 밥에서 허영만 아저씨 냄새가 나.
<laughs> 맞아. 여기 간판에서부터.
음. 아, 잘 먹었구만. 역시 전라도 백반은 인정이죠.
오, 오, 뭐야? 우와, 여기네.
오, 뭐야 이거?
여기 되게 힙하다.
멋있는데? 들어가 볼까?
어. 행복의 비밀이 열리는 문.
맞겠지?
응? 뭐야, 여기?
동굴같이 돼 있어. 오! 안녕하세요. 그래서 지금 하시는 거예요? 와, 되게 숨겨져 있어가지고 신기해서 들어왔어요. 지나가다가.
이쪽에 나가면 동굴이고 이쪽은 정원이거든요.
어, 진짜 동굴이에요?
근데 동굴이 비가 와가지고 또 무덤이 되면서 제가
동굴이 있어요? 아,
아.
저기 램프를 준비해놨어요.
어, 한번 들어가 봐도 돼요?
어, 우와.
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다녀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동굴이 있네?
오, 진짜, 진짜 동굴이 있어.
오, 이게 뭐야?
오, 진짜 동굴이야. 저, 저 향 피우는 건가?
오, 차가워. 진짜 날씨가 기온이 훅 떨어지네. 오.
여기서 커피 마실 수 있나 봐, 평소에.
아, 우와.
<laughs> 어이, 대박. 와. 진짜 동굴이야? 이게 만든 거야? 아니.
사장님, 이거 진짜 동굴이에요? 우와. 아, 그렇게 평상시에는 여기 이렇게 앉아서 먹을 수 있게끔.
아, 절로, 아, 와.
아, 예.
예.
아.
아. 근데 진짜 신기하네요. 엄청 시원하다. 그리고 여기 안에.
응. 와, 신기하다.
저렇게 나가면 돼, 저기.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시면 진짜 좋긴 하겠다.
아.
오미자.
음. 맛있군. 시방 목포까지 왔는데 과일 모찌를 안 먹고 그냥 간다고라.
그럼 하모 하모. 아, 아, 그건 여기가 아닌데.
<laughs>
요 목포에는 코롬방 바게트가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는데요.
이거 누가 해놨던 거.
음, 빵 진짜 많구나. 여기 있다. 새우 바게트.
아, 어.
하나 먹어보자. 평소에 없어서 못 살 정도라며.
내가 왔을 때 맨날 없었어.
이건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니까 하나만 사보자. 여기 케이크도 엄청 많구나. 진짜 옛날 그거다.
음.
요 코롬방 제과점이랑 저 앞에 뭐라고?
씨엘, 씨엠비?
어, 저기 있다. 바로 앞에 있네. 어, 양쪽 집이 다 새우 바게트가 유명하다 그래서 오늘 두 개 다 먹어보려고요.
씨엘비 베이커리.
안녕하세요. 그 햄버거.
오.
옛날 햄버거.
새우 바게트 하나예요.
아, 그냥 여기 담아갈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근데 두 집이 구성이 거의 비슷하네.
어. 목포 사람들은 말이야. 아, 이런 말 하면 안 돼.
아, 지금 이렇게 아는 척 하는 거는 저기 어, 본가가 목포라서 목포에 어렸을 때부터 자주 와가지고 얘는 지금 거의 반 목포인, 모, 모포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본가가 이제. <laughs> 아. <laughs>
모포인.
기억 빠진 <laughs> 모포인.
어, 모포인.
원래 이 씨엘비가 원조라는 사람들이 더 많아. 일단 아, 맛있는 냄새.
이상 모포인의 의견이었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모포, 그러니까 목포 말고 모포.
아.
자, 얘는 코, 코롬방.
와, 냄새 짱이다. 우와, 대박이다. 나 이거 여태까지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이, 이게 약간 버거 같네?
아, 바게트 버거처럼?
음.
음? 이거 그 소스 맛인데?
무슨 소스?
허니, 그 뭐지? 먹어봐. 그, 아니 뭐라 그러지? 이게?
머스타드.
어, 머스타드 소스 맛밖에 안 나는 것 같은데?
머스타드 소스에 피클.
새우 맛 느껴져, 이거?
전혀 안 느껴져.
이게 이렇게 새우 건가?
음, 위에 뿌려져 있는 게 새우 맛이야. 요게 새우야.
음.
자, 그럼 요번에는 원조라고 평가되는 씨엘비 바로 한번 들어간다고?
똑같아?
음.
달라?
음.
완전 달라?
먹어봐, 먹어봐 일단.
음. 음.
그러니까 같은 결인데 디테일이 <laughs> 살짝 다, 뭔 말인지 알겠지?
음. 얘가 맛이 더 다채로워.
얘가 더 맛있지?
음.
약간 신맛도 나고 더 버터 맛도 더 나고 얘는 좀 자극적이야.
그, 음. 음. 그래, 그냥 그 딱 머스타드, 허니 머스타드 그 소스 맛이 강하고, 음.
얘는 조금 그 허니 머스타드긴 한데 좀 더 맛있다.
근데 맛있기는 맛있는데, 음, 달라. 비주얼은 진짜 똑같은데.
일 서울인, 일 모포인 저희의 의견으로는 씨엘비 완승. 나의 최애.
초코, 초코. 어, 어, 초코 이거 짱이다.
그러니까 거의 이제 화장실.
<laughs> 맛있어?
런.
어, 야, <laughs> 어디가? 나도 줘!
주세요 해봐. 주세요.
아, 한 입만 주세요.
한 입만 주세요. 마카다미아 들어있어.
아, 오! 오! 음, 음!
<laughs> 맛있지?
음!
<laughs> 그 거짓말하지 마.
나 초코빵 별로 안 좋아하거든? 나 진짜 주세요. 초코빵 진짜 안 좋아해. 음, 진짜 맛있다.
그지? 좀 고급스러운 초코 맛이야.
음, 그거 알지? 바닐라 슈.
그게 뭐야?
바닐라 슈크림.
아이돌 이름인 줄 알았어. <laughs>
그 바닐라 슈. 그 노란 색깔 왜
진짜 그 호텔 델루나의 호텔이네?
예쁘다. 이렇게. 어, 어.
와, 여기도 방공호야.
<laughs>
아니, 목포 무슨 동굴 투어인데? 와.
한국인을 강제 동원하여 만든 인공 동굴입니다.
그러면은 태평양 전쟁 방공호네?
어.
근데 똑같이 생겼네. 아까 그것도 그런 방공호인가 봐.
어? 그런가 보다. 어, 그러네.
오, 시원해.
와, 똑같아, 똑같아, 벽도. 그지?
그러네. 어.
아까 그것도 그러면은 인공 방공호인가 봐.
음.
에이, 너무한다. 옷도 안 주고.
어, 그러게. 어, 무서워.
오, 깜짝이야. 뭐야? Bro, 에이 bro, 에이 bro, come on bro, 에이 에이 bro, 에이 bro.
할 줄 아는 말이 브로밖에 없다. <laughs>
Hey, what bro? 해빔.
해빔. 어, 내가.
저희 꽃게살 비빔밥 하나, 낙지 비빔밥 하나. 네네, 맞아요.
와, 이거 짱이다. 같이 꽃게살을 이렇게 해초랑 같이 해서. 음, 맛있는 냄새 나. 음? 근데 내가 생각한 맛은 아닌데
이 꽃게살부터 나는 한 입 먹어보고 싶어.
무슨 맛이라 해야 돼?
이게 무슨 맛이지?
아, 맞아. 얘 김에 싸 먹으라고 그랬어.
그 게살 있는 부분을.
응. 좀 달라? 근데 그 느낌이 아니야? <laughs> 김 딱 올려서. 음, 아니야, 맛있어. 맛있는데 좀 더 자극적인 거를 생각했던 것 같아. 어때, 낙지는? 이거야? <laughs> 어, 낙지 엄청 커. 음.
해초가 맛있어. 해초를 듬뿍 넣어야 돼. 그 꼬득꼬득한 맛이 있어야 맛있네.
음.
요 비주얼이 돼야 맛있네.
초에
쥐기네. 이게 딱 낙지랑.
낙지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
맞지? 낙지 비빔밥 진짜 맛있는데 여기?
음, 맛과 달라.
진짜 맛있는 회덮밥 느낌인데 얘는. 낙지 드세요. 이제 좀 쉬다가 나왔습니다. 이제 저녁 먹으러 갈 건데, 저녁은 목포하면 딱 떠오르는 게 있죠. 힌트는 해초가 맛있어.
어때, 낙지는? 이거야? <laughs> 어, 낙지 엄청 커. 음.
해초를 듬뿍 넣어야 돼. 그 꼬득꼬득한 맛이 있어야 맛있네.
음.
요 비주얼이 돼야 맛있네.
초에
쥐기네. 이게 딱 낙지랑.
낙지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
맞지? 낙지 비빔밥 진짜 맛있는데 여기?
음, 맛과 달라.
진짜 맛있는 회덮밥 느낌인데 얘는. 낙지 드세요. 이제 좀 쉬다가 나왔습니다. 이제 저녁 먹으러 갈 건데, 저녁은 목포하면 딱 떠오르는 게 있죠. 힌트는 우? 이거 그냥, 그냥 먹으면 돼? 장 안 찍고?
기본적으로 얘네가 간이 좀 되어 있어서.
와, 장난 아닌데? 김에다가 전복, 소고기. 말해 뭐해.
<laughs>
이거 진짜 맛있어. 전복이 기본 반찬입니다. 이 큰 게. 삼십 분 줄 서서 들어왔는데 줄 설만하다 여기. 아, 이거 빨리 비벼버릴까 그냥?
응. 아예 비벼서 좀 넣어서
볶음밥이야. 한 요 정도 넣어. 이게 맛있다고?
무조건 비빔밥 먹으라 그랬어. 왜 그냥 그럴 거, 그냥 그럴 것 같아? 말해 뭐해?
이게 왜 맛있지? 그런 느낌이야 지금. 이 탕탕이는 전복의 육회에 낙지를 참기름에 비비면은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맛이잖아.
응. 그치.
근데 얘는 왜 맛있지? 엄마가 만들어준 간장 계란밥 같아.
응, 응.
그러니까 야채 넣고 건강하게 만든 간장 계란밥인 거야. 근데 거기다가 아빠가 낙지탕탕이를 부었어. 그 느낌. 한 입 먹으면 김치 쫙 땡기고
응.
과식의 징조가 보인다 오늘. 이건 알고 당해도 웃겨. 생 닭발 반반이랑요, 김밥 하나, 그리고 소주 하나요.
어, 생닭발 반반.
생똥집 닭발을 먹으러 왔습니다. 생똥집은 배탈이 날 수도 있다고 써져 있어서 닭발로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쉽지 않네, 목포. 여기는 또 특이하게 이제 저 생똥집 닭발이랑 김밥을 같이 먹는 그 풍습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진짜 찐 목포인이 소개해준대요.
이게 생닭발이야?
생.
근데 진짜 생닭발이네.
응, 진짜 생이야.
그냥 참기름 냄새나.
못 먹겠어?
응? 맛이 역하진 않은데 그냥 그 안 익은 닭 껍질을 먹는 것 같아. 잘 모르겠어. 왜 이걸 생으로 먹어야 되는지 모르겠어.
난 그래도 괜찮은데, 이거.
개인 창고지. 네, 감사합니다.
맛있다.
김밥이 여기 본캐라며.
응, 먹어봐.
근데 뭐가 안에 딱 별거 없는 그냥 김밥인데?
뭐 없어. <laughs> 김밥이 미쳤지. 이만큼이 지금 오천 원이야.
나 이거면 소주 두 병 먹어, 진짜로.
그치?
와, 이거 맛있다.
김밥이 미쳤지. 이제 나는 심화왁스.
아니,
생닭발을 한번 먹어봐. 김밥 위에 육회를 얹은 듯한 느낌이야. <laughs> 왜 김밥을 시키라는 건지 알겠지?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 아니, 이거 같이 갖다 줘야지, 그러면. 목포 이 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제 생닭발에 한 잔 얼큰하게 먹었기 때문에 이제 해장이 필요하단 말입니다. 나는 딱 그 해장으로 선호하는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 이것도 되게 좋아.
응. 응.
해장이네 이게. 난 이런 걸로 해장하는 거 좋아하거든. 너무 만족스럽지 않아? 이게 짭조름하게 간이 되어 있는데 조금 더 제 스타일로 먹어보자면 소금 간을 조금 더 해서. 그럼
나도, 나도 한번 먹어볼래. 안 짜? <laughs> 좀 짤 것 같은데.
음, 나는 요 정도가 좋아. 아, 두부에 간장 찍어 먹는 거 같이 좀 짜야 좋아, 난. 네, 여기는 국물이 마실 수 있는 국물이 아니네.
응.
약간 양념장 같이 걸쭉한 국물이라서 좋다.
응.
포만감이 있어.
응.
싹싹 김치.
엠지 따라하는 <laughs> 아재.
나 엠지야. 난 밀레니엄 세대야. 너 진짜 어이없는데 너 나랑 한 살밖에 차이 안 나.
한 살이면은 밥 먹은, 밥 먹은 새끼가 어?
내가
얼마야?
앞으로 존댓말 써.
섹시 푸드.
뭐라고? <laughs> 뭐라 그랬어 방금?
섹시 푸드.
싹싹 김치. 진짜야? 이거야? 오, 맞아. 여기는 이제 목포에서 에그타르트로 성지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또 해장을 했으니까 어? 당 충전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디저트.
줄이 어마어마한데? 인당 제한이 있나?
그건 따로 안 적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럼 한 팔십 개 살까? <laughs>
그리고 여기서 팔아. <laughs> 어.
여기서 창조경제. 지금 어떻게 된 상황이냐면은 줄 서서 에그타르트를 사려고 하다가 매진이 됐습니다. 다 팔렸대요. 한 시간 반 후에 다음 뭐라 해야 되지? 다음 웨이브가 온다고 하는데 줄 서 있던 사람들은 다 포기하고 갔어요.
빵 나오는 시간. <laughs>
하지만 저희가 누굽니까? 남는 게 시간입니다. 기다리겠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맛있길래 이 난린 거야? 아씨, 한 시간 반 기다려서 겨우 샀네? 음, 맛있게 생겼어.
음, 맛있다. 안에 엄청 많이 들어가 있다.
괜히 막 목포 일 티어 일 티어 하는 게 아니네. 기다리길 잘했다.
음.
어.
저 뒤에까지 쭉 다 줄 섰어.
지금 오면 못 사, 내가 봤을 때.
음.
한 시간 반 기다려서 칠 분 만에 먹었지요. 감사합니다. 이게 그냥 비빔냉면 같은 거네? 얘는 그냥 고기고
음, 음.
그 냉면 위에 있는 고기 모아놓은 거잖아.
어, 어.
점심으로 딱이다.
음.
처음 봤어. 이게 다 고기잖아 지금 안에.
나도.
이 야채랑 고기랑 딱 이렇게 먹으니까 냉채족발 고추장 버전. 그리고 딱 뜨거운 육수 마시면은
음.
자리 추가가 오천 원밖에 안 되는데 그냥 냉면 한 그릇 추가해 주는 거네.
음.
침 말고 양념 안 한 그냥 수육 먹어보고 싶다. 고기가 맛있어.
음.
마지막은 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고깃집에는 엄청난 비밀이 있다고요? <laughs> 고기를 먹으면은 기본 찬으로 이제 회랑 해산물이 잔뜩 나오는 고깃집이라고 합니다. 목포의 마지막 끼니에 아주 어울리는 곳이지. 이게 홍어예요? 아무 냄새도 안 나는데?
안 삭힌 거는
어, 삭히긴 삭힌 거예요?
음. 어, 그래도 좀
궁금한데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거 이렇게 초장 찍어 먹으면 돼?
어, 초장 찍어 먹어.
살짝만 찍어야지. 홍어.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무침만 먹어봤어.
음.
원래 이렇게 끈적끈적한 맛이야?
음.
음, 맛있는데? 김치랑 먹으면 맛있겠네.
음. 그래서
뭐 하는 거야?
<laughs> 엠지.
어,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요즘 엠지들 항공샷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는.
음식이 새롭다기보다는 여기 목포에서 내가 먹, 먹으면서 느낀 게 시스템이 좋네.
음. 음.
내가 멋진 거 하나 보여줄게.
음.
준비 완료. 음.
같이 먹어?
음.
네.
맛있지? 회랑 같이 먹으니까.
음.
진정한 새우살.
아, 새우살.
인정?
<laughs>
새우살.
짠. 이게 다 맛있어. 새우살 맛있다.
새우살이 짱이지.
<laughs> 새우살 맛있어. 이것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이번 거는 이제 꼬막 등심이니까
고등.
등꼬?
<laughs> 등꺼.
음, 등꼬 별로예요.
왜냐면은 <laughs> 그다음 뭐야?
너무 비려.
<laughs>
소고기 초밥.
뭔데 그 표정은?
진짜 맛있어.
뻥치지 마. 이게 무슨 맛 같은데? 맛 설명을 해봐.
이 고기가 콩가루 때문에 돼지 껍데기 먹는 것처럼 그런 맛이 나거든?
응. 응.
근데 그 떡이 싹, 아, 다 먹어야 돼. 아, 먹어봐. 먹어보면 알아.
이거를 이렇게 먹는다고요?
<laughs> 만자르면 안 되지.
뭐지 이거?
맛있지?
응. 나 진짜 뻥치는 줄 알았어.
맛있잖아.
응.
솔직히 같이 먹은 것 중에 베스트 인절미다 아니다.
맞아.
맞지?
응. 진짜 인정.
하나 남았어. 네, 이렇게 괴식을 끝으로 이번 목포 여행은 마무리됐습니다. 계획을 짤 때부터 가보고 싶은 곳이 너무 많아서 여러 군데를 포기할 수밖에 없었는데 역시 목포는 이틀로는 부족한 곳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목포에서 먹은 음식 중에 뭐가 제일 맛있었어?
하당 먹거리에 낙지탕탕이도 진짜 생각나는데 고기를 시키면은 회를 주는?
어. 풍년불고기?
어. 난 풍년 불고기집.
네, 진짜로 나도 거짓말이 아니라 탕탕이랑 그거 중에 고민하다가 나도 풍년불고기.
어. 무조건 꼭 드세요.
인절미를 꼭 초밥처럼 올려서 드셔보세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번 저희 목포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